심판의 총성과 함께 우수급 경주 제십 경주 시작이 됐습니다. 대열 선두 사 번 김태범 선수, 뒤쪽 일 번 김재용 선수와 이어서 칠 번 주병환 선수, 사일 칠 번 뒤쪽 이 번 장우준 선수와 오 번 조영소 선수, 바깥쪽 삼 번 조재호 선수, 대열 후미엔 육 번 김영섭 선수입니다. 현재 외선에 위치한 삼 번의 조재호 선수가 조금씩 속도를 더 올리면서 사 번 김태범 선수 앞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 현재 오 번, 육 번 선수들 또한 바깥쪽에서 빈틈 노려가고요. 삼 번의 조재호 선수가 대열 선두일 때 육 번의 김영섭 선수가 이동하면서 선두가 다시 한번 전환이 되고 칠 번의 주병환 선수는 육 번 뒷자리를 노리고 있, 있습니다만 육, 삼 번 틈이 열리지 않자 조금씩 앞쪽으로 이동해서 육 번의 앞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 칠 번의 주병환 선수가 이, 이제 대열을 이끌어 가고요. 칠 번, 육 번, 사 번 현재 대열 앞선. 종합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선수는 육 번, 삼 번, 사 번, 육, 삼, 사, 사, 육, 삼 번으로 두 번째부터 네 번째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 또한 삼, 오 번 선수들, 청평팀 선수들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요. 칠 번의 주병환 선수가 대열을 이끄는 가운데 칠, 사, 육, 삼, 오, 일, 이 번의 대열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장호준 선수만이 일월 이일 날 부산 경주에서 추입으로 일 착을 가져가면서 현재까지 승률 이 연대 삼 연대 백 퍼센트 유지하고요. 또한 육 번의 김영섭 선수는 특선급 경주에서 우수급 경주로 치르고 있습니다. 과연 이번 경주에서 어떤 승부가 펼쳐지게 될 것일지. 이 번의 장우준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이 번 장우준 선수가 타종선 먼저 통과. 이때 칠 번의 주병환 선수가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. 칠 번 주병환, 칠 번 주병환, 바깥쪽 사 번의 김태범 선수가 선행 승부수. 뒤쪽에 육 번의 김영섭 선수가 사 번을 마크하고 있습니다. 뒤쪽에 삼 번의 조재호 선수가 육 번을 부지런히 쫓고 있고요. 사 번, 육 번, 삼 번의 대열 앞선이 형성됐습니다. 사 번의 김태범 선수 막판 추입을 노리는 육 번의 김영섭 선수, 그리고 삼 번의 조재호 선수까지 사 번을 넘는 육 번의 김영섭 선수, 사 번, 육 번, 육 번, 사 번의 일, 이 위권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던 우수급 경주 제십 경주였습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제구 경주 우수급 경주 시작됐습니다. 네, 사 번 이상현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초반 선두 이어서 일 번 김석호, 이 번 전경호 선수 뒤쪽, 네, 삼 번 최민호, 칠 번 최석윤, 육 번 이진원 선수 뒤쪽은 오 번 김영섭 선수 사 코너 통과했습니다. 네, 사 번 이상현 선수, 사 번 이상현 선수, 십칠 기 선수, 사 번 이상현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이어서 일 번 김석호 선수 바깥쪽으로 오 번 김영섭 선수, 오 번 김영섭 선수 구십칠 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고요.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우승했습니다. 이 번 전경호 선수 어제 경주에서 선행으로 이착했었고요. 이십육 기 선수 이 번 전경호 선수가 오 번 김영섭 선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삼 번 최민호 선수, 삼 번 최민호 선수가 이 번 전경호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고요. 육 번 이진원 선수, 육 번 이진원 선수가 이 번 전경호 선수의 뒤쪽에 있습니다. 오 번 김영섭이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. 자, 칠 번 최석윤 선수가 바깥쪽에 있고요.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삼 착한 바 있는 칠 번 최석윤 선수입니다. 삼 번, 이 번, 오 번, 일 번. 자, 그리고 육 번, 사 번 선수. 선두로 나오는 선수는 칠 번 최석윤 선수입니다. 칠 번 최석윤 선수 바깥쪽에서 맞받아치는 이 번 전경호 선수. 이 번 전경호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졌습니다. 이 번 전경호 선수가 현재 단독 선두, 단독 마크. 칠 번 최석윤 선수 바깥쪽 피치를 올리고 있는 오 번 김영섭 선수와 추입하는 육 번 이진원 선수 사 코너 통과. 오 번 김영섭, 오 번 김영섭, 그리고 이 번, 이 번, 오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이 삼 파전 접전을 펼친 제구 경주 우수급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께서는 경주권을 버리지 마시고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.
심판의 총성과 함께 우수급 경주 제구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대열 선두로 이동하고 있는 사 번 박종태 선수, 뒤쪽 이 번 이상현 선수와 삼 번 최석윤 선수, 뒤편엔 육 번 전장윤 선수, 이어서 칠 번 장인석 선수, 바깥쪽 일 번 김영섭 선수, 후미엔 오 번 황영근 선수입니다. 초반부터 일찌감치 이 번에 이상현 선수가 사 번 앞자리를 택하면서 선두가 전환이 되었고요. 이 번에 이상현 선수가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이 번, 사 번 이어서 바깥쪽 일 번에 김영섭 선수가 현재 외선에서 다시 한번 사 번 뒷자리로 위치하고요. 오 번에 황영근 선수가 뒤쪽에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번 경주의 득점 삼 강은 일, 삼, 오 번이고 또 일 번의 김영섭 선수 첫날 추입으로 시즌 첫 승을 기록했고 젖히기로 어제 삼 차 가져갔습니다. 물론 사 번의 박종태 선수 가장 막내 기수로서 첫날 선행 그리고 어제도 선행을 펼치면서 모두 입상권 진입과 동시에 시즌 첫 승을 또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삼 번의 최석윤 선수는 첫날 마크로 삼 착을 가져가면서 세 선수만이 이번 회차 유일한 입상 기록 그리고 올 시즌 첫 입상 기록들이 있습니다. 현재 칠 번의 장인석 선수는 자리 잡기에 여의치 않아서 뒤쪽으로 빠지고요. 이 번, 사 번 이어서 육 번의 전장윤 선수도 뒤쪽으로 다소 물러납니다. 이 번, 사 번, 일 번 내선 앞선 이 번, 사 번, 일 번입니다. 현재 육 번의 전장윤 선수가 이제 조금씩 앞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이 번과 사 번 빈틈을 노려가는 가운데 자리 잡기가 여의치 않습니다. 이제 선두유도니 트랙을 벗어났습니다. 이번에 이상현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이끌고요. 그대로 타종선 먼저 통과. 이 번 바깥쪽 현재 사 번의 박종태 선수가 오늘도 자력 승부를 준비합니다. 이십육 기의 신인의 각오로 가장 먼저 선행 승부에 돌입하는 사 번의 박종태 선수가 간격을 크게 벌려가면서 선행 승부에 나섰고요. 뒤쪽에 삼 번의 최석윤 선수가 뒷자리를 부지런히 쫓고 있습니다. 이어서 이 번과 육 번의 삼 위권 대결이 펼쳐지고 있고요. 삼 번의 최석윤 선수가 이때 바깥쪽 속도를 올리면서 빠져나왔습니다. 사 번과의 대결, 사 번 박종태, 삼 번의 최석윤, 삼 번의 최석윤 선수가 넘습니다. 삼 번 최석윤, 삼, 사, 이 번. 삼 번의 최석윤 선수가 막판 피치를 올리면서 시즌 첫 승을 기록하며 삼 일차 경주를 마무리 짓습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